드디어 진짜 진짜 마지막 대학교 경상국립대에 왔습니다. 내가 굉장히 놀라웠다. 여기 주소가 진주시 진주대론이라. Sea of Pearl, Sea Pearl. 진주가 진주시에 왔는데 진주대로야. 이거는 마지막, 이거 완전 나이스. 오늘 내가 진짜 링크씨가 간다 마지막을 완전히 불태워 보도록 하겠다. 링고! 음, 아주 잘 살아왔구나. 음, 그렇지, 그렇지. 우리 백성들이 아주 잘했어. 음. 어머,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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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안녕하세요.
어, 그래. 그래, 내가 이 나라 왕국, 나는 링크 왕이다. 잘 지내왔느냐?
네, 너무 잘 지냈어요.
잘 지냈어요.
서울말로 대답하거라.
잘 지냈어요.
잘 지냈어요.
셋 다 경상도 사람이냐?
예!
<laughs>
경상도 아이가.
자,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 되게 이쁘게 옷을 입고 있는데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개청나래입니다.
저희는 개청나래입니다.
유니폼을 입은 거 보니까 홍보대사 맞죠?
정답! 네.
이거 개청나래 보니까 들어간 조건 알겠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사투리!
뭐야?
맞죠?
뭐야?
어, 뭐야? 아니 근데 제가 이 공간에 딱 왔는데 마스크를 굉장히 두꺼운 거로 썼는데도 되게 새 건물 냄새가 났어요. 여기는 어떤 공간이에요?
아, 네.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지금 학습이랑 휴식을 같이 할 수 있는 복합 문화 공간으로 알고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작년 칠월에 완공되었다고 들었습니다.
음. 그러면 여기에서 주로 우리 개청날에는 뭐 하나요?
촬영이요.
오, 어떤 촬영?
저 여기서 씨에프도 찍었어요.
어? 학교 씨에프?
네.
그때 어떤 거 했는지 잠깐만 보여주세요.
시대의 변화 속에서도 새로운 비전을 찾을 수 있어.
어? 서울말 왜 이렇게 잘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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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어. 그리고 여, 우리 친구는 뭐 했어요?
경남의 미래와 대한민국의 미래를.
또 해주세요.
저는 박수를 열심히 쳤어요.
그, 그거 해주세요. 잘했네. 이 공간이 여기 씨에프도 찍을 수 있는 공간이 여기 좋다.
시대의 변화 속에서도 새로운 비전을 찾을 수 있어.
경상국립대학교.
그대들 유니폼도 굉장히 예쁜데 제 왕자 유니폼 어떠십니까?
제가 공주가 된 것 같아요.
오! 본인들이 공주가 된 것 같고 제가 왕자가 된 것 같고.
음.
아니, 저만 공주.
진짜로 얘가 오늘 졌으면 좋겠어. 오늘 이 친구 졌으면 좋겠어. 근데 셋이 너무 친해 보여가지고 제가 약간의 균열을 놔도 될까요?
그런 거 저희 경쟁 이런 거 너무 좋아합니다.
자, 세 분의 균열을 제가 잠깐 놓고 싶습니다. 이름하여 최고의 홍보대사를 가려라!
<clears throat> 코카, 차돌,
골라.
박이,
청량, 말리,
고추,
장성.
미세, 호루, 땡!
먼지,
띵!
락이. <laughs> 자, 오, 와, 이 친구 잘하네. 야, 이 친구 떨어지길 바랬거든. 샌드, 샤브,
위치.
샤브,
스케, 백과,
이트.
사전,
탄수, 비트,
화물.
코인,
신용, 와이,
카드.
파이,
플라, 미끄,
스틱.
럼툴.
하모, 땡! 자, 우리 친구가 최고의 홍보대사가 됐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링링아 나오세요, 링링아. 링링아, 너는 몇 번을 등장했는데 카메라를 등지고 나오니 너는. 어? 야, 너 얼굴 찌느라고. 얘 원래 안 하거든.
루.
자, 이렇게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나왔어요. 네. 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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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스타벅스 달콤한 디저트 세트. 와! 박수! 하나, 둘, 셋. 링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아이 누가 봐도 지금 나온다니까 가, 갑자기 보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 링, 링크티비 구독했어요?
아, 저 했습니다.
했어요?
네.
즉, 네.
나가 나가! 아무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막걸리를 개발하는 예, 마코리오 팀의 팀장 박성현입니다.
네, 우리 친구는?
네, 전 경상국립대학교 경영학과 사 학년 재학 중에 있고 지금 엔유라는 여행 코스를 만드는 동아리를 운영하고 있는 허광희라고 합니다.
딱 봐도 뭐 이렇게 이 화면도 있는 거 보니까 여기는 회의실인가요?
그 창업 동아리 학생들이나 일반 학생들 위주로 뭐 회의나 이런 거 이제 하라고 있는 공간입니다.
음. 근데 지금 제가 딱 여기 이거 봤을 때 <laughs> 둘이 하나도 안 친하죠?
십 분 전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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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십 분 전에 처음 만났어. 악수 한번 하세요. 어, 서로 한번 포옹하고.
네. 네.
어, 오케이. 오늘부터 두 분은 절친입니다.
네.
와.
네, 막걸리를 만든 창업 동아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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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왜, 어, 왜 들어가게 됐는지가 궁금해요.
어, 느리말 막걸리라는 양조장에 갔는데 거기에 이제 제가 막걸리 빠져가지고 아, 이거 진짜 크게 될 상품이다.
오. 아.
나도 한번 만들어 보자 싶어서 막걸리를 처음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 아이디어 하나 드려도 돼요? 이제 에이케이에이 제가 이름 진짜 진주잖아요. 그래서 바닷속의 진주 Sea of Pearl 해서 Sea Pearl로 활동하고 있거든요.
아, 네. 아,
Sea Pearl 막걸리 어때요?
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괜찮지 않아요? Sea Pearl 막걸리?
그래서 도수가 십팔 도인 거예요.
어머!
그렇지. 십팔 막걸리.
십팔 마, 십팔이 아니라, 야, 얘 왜 이래?
십팔.
십팔이 아니야.
예, 예. 예.
아니, 우리 학생은 아까 여행?
네네.
그게 그거 뭔지 좀 쉽게 좀 설명해 주세요.
소상공인분들이 요즘 너무 코로나라서 장사가 좀 잘 안 되기도 하고 경기가 너무 침체돼 있는 부분도 있어가지고 아주 괜찮고 맛있는 곳들을 저희가 대학생 어, 입장으로서 좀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어, 설명을 드리고 여행 코스를 만들어가지고 지역민들한테 많이 소개를 해드리면은 어떨까 해서 여행 코스를 한번 만들어보자 해가지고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 음, 음. 아, 이런 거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로컬 맛집 이런 게 중요하거든요. 요즘에는 막 블로그 맛집 이래가지고 막상 가보면은 맛대가리 없고 <laughs> 뭔지 알죠? 맛대가리 없고 그냥 인스타 감성인 데만 있는데 요런 거 너무 좋다. 대학생 감성으로 뭔지 알죠? 자, 둘이 한번 하이파이브 해. 너네 다 칭찬, 칭찬해. 그리고 나 깍지 한번 끼고, 어, 어, 깍지 끼고, 네, 깍지 끼고 인터뷰할게요.
깍지, 깍지는 좀.
숨겨왔던 나의
추후에 이제 졸업하고 나서 이루고 싶은 게 궁금해요.
아, 이런.
네, 계속 웃기고 계세요.
아, 예.
어, 어.
저희는 일단 우선 첫 번째 목표는 그렇게 해서 지역에 있는 막걸리가 독일의 맥주처럼 각각마다 특색을 갖추는 게 가장 첫 번째 목표고, 막걸리 양조를 넘어서 농민이 잘 사는 나라를 만드는 게 가장 큰 목표입니다.
음. 아. 음. 어, 여기 친구도 이제 주, 곧 준비할 거 아니에요?
네, 저희는 아직 창업 단계까지는 아니고 저희는, 저희는 지금 이제 관광 어플리케이션을 만들고 있어가지고 한 이 년 정도를 이 년 정도 뒤에 아마 관광 어플리케이션 나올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아, 어플. 음. 오, 그러면 오늘 이제 처음 본 우리 옆 친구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성공해서 오늘을 <laughs> 계기로 다음에 한 번 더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스크 뽀뽀 한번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어.
경상국립대 링고!
경상국립대 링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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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대표님이시죠?
대표는 아니고요.
아, 대표님 아니시고.
네.
그러면 이제 본인 소개와 기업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생산관리과의 과장을 맡고 있는 박대한 과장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인삼을 심어서 그러니까 농사 짓는 회사인 거예요? 어떤 회사인 거예요?
저희 회사는 이제 미래 농업의 선도주자라는 개념으로 이제 농부들이 좀 더 편하고 쉽게 농사할 수 있게끔 그런 스마트팜을 저희가 제작하고 판매하는 회사예요.
미... 음. 네네.
여기서 키워지는 다양한 작물들을 저희가 직접 수매를 하고 유통하고 판매하는 것까지 저희가 담당을 하고 있어요.
네. 아, 이제 농부 선생님들은 이제 잘 모르시니까 거의 인삼을 주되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요거를 새싹삼이라고 하는데 요 새싹삼을 저희가 농부들한테 공급을 하고 키워온 거를 제가 받아오는 거죠.
응, 응. 아, 인삼장은 처음 들어봤어요.
네.
인삼장은 뭘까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특제 간장 소스가 있어요. 특제 간장 소스랑 저희 새싹삼을 같이 가지고 있어가지고 만든 게 장아찌예요.
아, 네, 네. 아, 인삼 장아찌를 인삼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아, 그러면 인삼장을 혹시 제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어, 네 분 이렇게 생겼거든요.
아, 이게 선물 세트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렇죠.
헉, 진짜?
네.
자, 안녕하세요. 자, 우리 링크라이브.
어머, 이렇게 편하게. 솔직히 요즘에 혼자 사시는 분들 많잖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진짜로 많이 드시지도 못해요. <gasps> 열었는데 나는 진짜 국물이 튈까봐 나는 이렇게 했다? 근데 또 이중 포장까지. 저 잘하죠?
아, 엄청 잘하시네요. <laughs>
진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네. 나, 나 <laughs>
빨리 햇반 데워 오세요. 음, 이거 고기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음.
완전 난리 나죠. 준비를 해봤어요.
이게 또 어른들도 좋고 혼자 자취하는 분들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이거 하나 드릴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음.
일단은 저희 새싹삼이 아시다시피 링크 방송에 위클링크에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아, 마, 맞아요.
맞아요.
아림 언니가 소개한 거 봤어요.
네.
사실 제가 초딩 입맛인데 인삼 향은 나긴 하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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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근데 굉장히 건강한 느낌?
안녕. 미안해. 너처럼 신선한 새싹 인삼을 내 위에 때려 박을 줄이야. <laughs>
소 같아요, 소. 네.
우리 농부들을 위한 이 마음을 어떻게 갖게 됐는지 궁금해요.
제가 농사를 하다 보니까, 같이 농사를 하다 보니까, 어, 나만 힘든 게 아니라, 어, 나만 할 게 아니라, 농부들도 같이 일해가지고 같이 으쌰으쌰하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이제 스마트팜이라는 사업을 시작하게 됐죠.
아... 음, 앞으로도 계속 쭉 같이 성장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드림팜 링고!
화이팅! 링고! 불끈불끈 보기만 불끈불끈! 보기만 해도 힘이 나는 에너자이저 친구들과 인삼 덕분에 링크씨는 마지막까지 참 행복하다.
어, 그동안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 소감 한마디 얘기해 주세요.
아니, 우리가 진짜로 여름에 만났었잖아요. 근데 지금 진짜 이렇게 추운 겨울인데 또 진주시에서 끝난 게 약간 우리 제작진이 저를 배려하신 게 아닌가. 그리고 진짜 젊은 에너지를 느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그 다음에 이 링크 사업단이 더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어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조금씩 많이 알았다는 디엠도 많이 오고 이러는 거 보니까 조금 더 활성화가 더 많이 됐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우리 친구들이 더 많이 어, 지원을 받아가지고 꿈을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뭐해, 누가 꽃이게? <laughs> 맞아, 여기가 꽃. <laughs> 진짜 링크는 마지막이지만 저는 여러분들을 항상 기억할 것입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링고! 사랑해요.